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가 조금 넘었고요. 오후 일곱 시인데도 날씨가 아직도 어, 노을이 막 지려고 하는 찰나입니다. 항상 이렇게 지방으로 출장이라고 홈서비스 말 그대로 탁송 나올 때마다 보는 건데요. 아랫지방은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이 하늘 지금 보시면 이 구름이나 이런 게 파스텔 톤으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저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하늘을 보는데요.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장성으로 지금 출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백양휴게소에 지금 나와 있고요. 어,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께 보다 좋은 혜택으로 차량을 만들어서 준비된 중고차를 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판매 차량은 삼백십일 마의 오칠사팔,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휠 타이어부터 이렇게 틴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깔끔하고요. 그림 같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역시 사륜구동 풀옵션입니다. 항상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하는 걸 원칙으로 하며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을 많이 소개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출장 판매 서비스 있는 그대로 차량을 갖고 가고 있고요. 말 그대로 홈 서비스죠. 그래서 오늘 구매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또 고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좀 있으면 도착을 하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깔끔한 차량 구매해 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신품 휠 타이어, 깨끗한 차량, 깔끔하게 실내도 깨끗하고요. 역시나 당연히 안에도 깨끗합니다. 보시다시피 블랙박스도 육십사 기가 정품으로 당연히 교체했고요. 키도 보다시피 두 개 다 있습니다. 이렇게 비닐도 안 뜯은 휠, 저 키 다 있으시고요. 오늘은 항상 제가 장소와 위치를 하니까 보시면 칠월 삼일 수요일 일곱 시 이십이 분입니다. 그리고 around view도 들어갔고요.
순정 블랙박스가 있는데 왜 블랙박스를 하냐 하시는 분도 있어서 이렇게 빌트인 캠 이렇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 항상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다시 보다 더 좋은 혜택으로서 이렇게 차량을 그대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실제의 매물만 차량을 판매하실 것을 약속드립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오늘의 고객님 찾아뵙고요. 출고 서비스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있는 그대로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을 판매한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g80 차량, g80 차량만 전문적으로 차량을 매입하여 판매할 예상입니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화질도 정말 끝내줍니다. 빌트인 캠. 블랙박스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화질 한번 보십시오. 왜 안 나와? 어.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